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여사가 자주 찾았던 의상실의 디자이너가 있는데요. 그 사람의 딸인 양모 씨가 출국 정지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문 전 대통령의 딸 다혜 씨와의 석연치 않은 금전 거래가 검찰에 포착됐기 때문인데요. 이 소식 며칠 전 민주당 당선인이 직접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들어보시죠.
딸의 계좌에 등장한 온갖 사람들도 수사 대상에 올려 교통을 걷고 있습니다. 양모 씨는 본인의 직업상 해외 출장이 잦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의 무기한 출국 금지로 인해 정상적인 직장 생활이 불가능할 지경에 내몰려 있습니다.
자, 방금 보신 이기헌 당선인요, 누구냐면요, 문재인 청와대에서 대통령 친인척을 관리하는 민정비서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문다혜 씨를 직접 관리하는 그런 사람이어서 속사정, 내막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 이기헌 당선인이고 직접 나선 겁니다. 그러면 무슨 내용인가? 어제 저희 티비조선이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먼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과 금전거래했다는 양모 씨가 누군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과거에 문재인 정부에서 근무했던 사람인데요. 아버지가 김정숙 여사의 단골 디자이너였어요. 당시에도 특혜 채용 아니냐 이런 의혹이 불거지기도 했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공식 소속은요, 총무부 비서관실이었는데 여기는 어, 청와대의 특활비나 돈을 만지는 곳입니다. 그런데 실제 업무는 김정숙 여사를 수행하는 제이 부속실에서 일을 했던 분입니다. 김병민 최고님.
예.
그러니까 이분이 보시는 것처럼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프랑스 국적이어가지고 당시에도 아니, 우리나라 최고 안보기관이어야 하는 청와대에 근무하는 게 맞느냐라는 논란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분이 출국 금지가 아니라 출국 정지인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 이 말한 것처럼 프랑스 국적을 갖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출국 금지가 아닌 출국 정지 상태다. 이렇게 확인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예.
과거에도 한 차례 논란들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들 기억하실 거라고 봅니다. 김정숙 여사에 관련된 이 옷 관련된 의상 디자이너의 딸이기 때문에 관련된 가족으로 특혜 채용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들이 한 차례 불거졌던 바 있었고요. 지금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새롭게 나오고 있는 이슈 중에 하나는 그때 특혜 채용에 관련된 것뿐 아니라 금전거래 의혹들까지 이어지기 시작하면서 여기에 단순히 김정숙 여사뿐 아니라 문재인 전 대통령 김정숙 여사의 딸인 다혜 씨의 문제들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처럼 보여집니다.
네.
이게 어느 정도 수사가 좀 진행됐던 상황들로 보여지는데 그동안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던 일들이 지금 언론에 보도되고 있을 상황이라면 어느 정도의 수사 내용들이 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언론 보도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조금 더 구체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확실한 조치들이 빠르게 좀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이 양 씨한테 출국 정지 조치를 한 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 사위 항공사 특혜 채용 의혹 수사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양 씨의 입장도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두 사람이 금전 거래는 서로 친한 사이에 흔히 있는 송금이다, 이런 겁니다. 들어보시죠.
서로 뭐 어디나 좀 돈 좀 보내줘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한 번일 때 한 번. 백만 원인가 삼백만 원인가 모르겠어요 정확히.
그러니까 액수도 이삼백 단위고 거래도 딱 한 번뿐이었다. 문제될 게 없다. 이런 입장인데 차재원 교수님.
네.
그러면, 그러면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 받으라고 하면 받으면 되는데 계속 안 받고 있다가 지금 출국 정지된 거, 된 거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뭐 정확한 사정은 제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방금 아까 우리 성치현 부의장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지금 문다혜 씨 전 남편의 그러니까 그 타이에 있는 항공사의 취업과 관련된 수사에서 시작되는 거잖아요.
예.
아마 그 과정에서 문다혜 씨 계좌를 아마 그 검찰이 추적을 했겠죠. 추적을 하는 과정에서 이 석연찮은 거래가 있었다. 그래서 지금 그 그러니까 이 석연찮은 거래를 한 사람이 딴 사람도 아니고 특혜 채용 논란이 있었던 양모 씨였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그럼 어떤 관계로 이러한 이렇게 돈이 왔다 갔다 했을까? 이런 부분들을 아마 검찰은 궁금해했을 가능성이 높지만 아마 지금 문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일종의 소위 말하는 별건 수사가 아니냐. 일종의 뭐랄까요. 그러니까 지금 피의자를 겁박하기 위한 하나의 전형적인 일종의 별건 수사라고 아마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실은 이 지금 한 번만의 거래가 있었고 그리고 당당하고 떳떳하다면 이거 참고인 조사에 저는 뭐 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런 부분들을 굳이 이 지금 민주당의 당선인들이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서 수사 외압이라고 주장을 함으로써 오히려 정치적 문제로 더 키운 것이 아닐까라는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두 사람 사이에 송금한 금액이 뭐 이삼백만 원이고 한 번뿐이었다라는 거는 양 씨의 주장인 겁니다. 검찰 측은 아직 입장을 내지 않고 있어요. 검찰 측에서는 다른 팩트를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어떻게 이어지냐면 최근에 국민의힘에서 김정숙 여사의 의혹을 특검해야 한다고 주장한 적이 있었죠. 그때 어, 삼김 여사 뭐 특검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이때 이겁니다. 김 여사가 단골 디자이너한테 관봉권으로 대금을 지급했다 이런 의혹이 있는데 관봉권이 뭐냐면요. 어, 이겁니다. 어, 지금 그 한국은행에서 띠지를, 그 새 돈의 띠지를 떼지 않고 어, 그대로 갖고 있는 뭉텅이를 이제 돈다발을 관봉권이라고 하는데 어, 어떻습니까? 김정숙 여사가 자주 갔다는 단골집의 디자이너가 지금 양 씨의 아버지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 양 씨와 문다혜 씨의 금전거래에 특활비가 연관된 것 아니냐 이런 의심도 하는 겁니다. 김병민 의원님 어떻습니까?
네, 지금은 그런 의구심을 가질 만한 정황들이 꽤나 나오고 있죠. 특히나 이 타이 이스타 항공에 관련된 문제들은 과거 이상직 전 의원의 문제가 워낙이나 심각했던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수사가 왜 그렇게 속도감 있게 진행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요.
예.
여기에 당시 청와대에 근무했던 특혜 채용 의혹을 넘어서 당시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이었던 이 문다혜 씨와의 금전거래까지 의혹들을 가지고 있다면 왜 이런 일들은 제대로 수사가 되지 않았을까에 대한 의혹들을 많이 갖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걸 이제 특검으로 같이 맞불 작전을 놓기 시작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게 되면 특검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건 누가 뭐래도 지금 의석을 갖고 있는 야당이기 때문에 그럼 이걸 받고 또 다른 의혹의 특검, 또 특검 이런 방식으로 이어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무적인 판단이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